난 어릴 때부터 활동적인 걸 좋아했어. 자랑은 아닌데 특히 싸움을 많이 했어. 일단 나로 말하자면 어, 태권도 9단, 바둑 3단, 주부 9단, 축구 G단, 주짓수는 가타벨트야. 주짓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몸에 변화가 있더라고. 귀가 땅에 쓸리거나 사람들과 마찰 때문에 귀가 두툼해져. 속히 말해 만두귀라고 하지? 부상을 입었을 때 바로바로 좀 치료를 하면은 이 정도까지는 안 되는데 난 그러지 못해갖고 그게 좀 아쉽더라. 싸움 배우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해.